죄송해요. 너무 이재명이 무서워요. 그래서 사건 못 맡아요. 각 법인들이 사건을 안 맡겠다고 하고 나오고 있습니다. 사건 맡으면 이재명한테 완전히 당하니까 이재명한테 당할 바에는 사건을 안 맡고 만다. 이 돈 포기하고 만다. 이러고 로펌들도 사건을 맡지 않는 겁니다. 그래서 할 수 없이 이 성남시에서 그러면 어쩔 수 없다. 그동안 법무법인의 집단 수임 거절로 소송 대리인 선임에 난항을 겪었는데 이렇게 대리인을 선임하려고 기다리다가는 이 범죄 수익 환수가 불가능해질 수도 있다. 그래서 성남시에 있는 공무원들이 전부 투입돼가지고 여기에 목숨을 걸고 지금 이 소송을 하고 있는 겁니다. 성남시가 가압류 신청한 대장동 일당 재산의 규모는요, 무려 오천육백칠십삼억 원입니다. 오천육백칠십삼억 원. 지금 민주당 패널들이 방송에 나오고 그리고 법무부 장관이 방송에 나와서 아 그거 민사로 받을 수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대장동 항소 포기는 옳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, 자, 오천육백칠십삼억 원의 민사소송이요? 자, 소송의 인지 때만 해도 얼마입니까? 그리고 누가 소송을 합니까? 누가 원고가 됩니까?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? 아, 민사소송으로 하면 돼요. 누가 하면, 누구 보고 하라는 거예요? 성남시 보고 하라는 거예요? 일반 국민들로 하라는 거예요? 성남시 시민들이 하라는 거예요? 누구 보고 이 오천육백칠십삼억 원 소송을 하라는 겁니까? 지금 이렇게 얼마나 무서우면은 로펌들도 성남시에서 맡기려고 하는 이 사건도 안 맡으려고 하는데 국민 누가 어떤 변호사를 선임할 수가 있겠어요?